혐중시위 하면요 손해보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아, 자기들 한국은 무시당한대. 네가 무시하니까 우리도 무시하는 거지. 무시하지 마! 한 다음에 뭐가 힘드냐 했더니만 이 혐중시위 때문에 본국에 보고하는 게 너무 힘들대요.
아. 본국에 보고하는 거요?
음.
중국 본국에서 한국의 혐중시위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대요.
아.
그래요?
그것 때문에 대한민국에 대한 외교 정책이 적대적으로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버리면 그걸 본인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란하다.
네네 네.
어떻게든 대한민국이 중국에 대해서 호의적이다는 정보를 자꾸 전달을 해야 하는데,
음. "한국에 있으면서 뭐 일을 제대로 한 거야?"라는 질책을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그 사람들이.
어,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아이고 야 잘못하면 외교 문제 되겠다 싶어서 하면 안 된다 했는데 대통령님께서 기억나십니까? 더 이상 명동에서 하지 마라 했죠.
네.
예, 그랬죠.
그러고 나서 딱 일주일 있다가 제가 밤에 일부러 명동을 갔어요.
예.
일주일 사이에 뭐가 바뀌었나요? 물어보니까 상인들이 이제 좀 살 것 같아.
예.
아.
그러니까 피해보는 건 우리나라 상인들인 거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많이 왔나요?
맞아요.
아니, 전 세계에서 다 온대요.
음.
혐중 시위 때문에 중국 사람만 안 온 게 아니라 다른 나라까지 다 못 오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어, 혐중 시위가 끊기니까 중국 사람도 오고 분위기 편승해서 다른 나라 일본, 동남아까지 다 밀려들면서 상권이 살아났다.
너무 좋 네.
그래서